오늘은 식물성 스테롤, 베타시토스테롤이 건강에 어떤 도움을 주는지 알아볼게요. 베타시토스테롤은 콩, 견과류, 아보카도 등 식물에서 얻을 수 있는 자연 유래 성분입니다. 우리 몸의 콜레스테롤과 구조가 비슷해 장에서 콜레스테롤 흡수를 경쟁적으로 방해합니다. 연구에 따르면 일 점 오 그램에서 삼 그램을 섭취하면 디엘디 콜레스테롤이 칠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 감소할 수 있습니다. 소규모 연구에서 육십 밀리그램에서 백삼십 밀리그램 섭취 시 배뇨 증상과 요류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보고됐습니다. 복용량은 제품에 표기된 용량을 따르되 식사와 함께 나눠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. 지용성 성분이므로 식후 섭취가 흡수율을 높이며 일부 약물과 병용 시 전문가 상담이 필요합니다. 시토스테롤혈증 환자는 섭취가 금기이며 장기 복용 전 전문가 상담이 중요합니다. 꾸준히 먹어야 효과가 있습니다. 연구에서는 이 주에서 삼 개월 섭취 시 콜레스테롤 지표 개선이 보고됐습니다. 함량보다 체내 흡수율이 중요합니다. 흡수가 잘 안되면 효과가 제한적입니다. 베타시토스테롤은 콜레스테롤과 전립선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지만 안전하게 섭취하고 전문가와 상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궁금한 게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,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